자, 일 번 문제. 개념 확인 문제. 염색체 구조. 자, 유전 정보가 저장된 디엔에이 특정 부분 뭐라 그래? 유전자. 오케이. 수고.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자, 디엔에이 플러스 히스톤 단백질 합친 거. 얘, 얘 단위 이름은 어, 뉴클레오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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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기억해야 돼. 두 번. 됐고. 다음 밑에 거 삼 번. 사람 염색체 염, 아니, 뭐야. 사람 세, 어, 체세포 염색체는 이거 염색체가 스물세 쌍 이룬다. 이거 보게. 써, 상동, 상동. 상동 염색체가 스물세 쌍 이루고. 자, 됐고. 다음에 넘어가서 사 번? 사 번. 자, 디엔에이가 복제되어 만들어지고. 복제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어, 자, 그래서 유전자 구성 똑같은 거. 얘는 응? 염색 분체. 염색 분체가 돼. 되나? 다음에 부모에서 한 개씩 물려받아. 서로 간에 대리유전자 다 있는 거 되죠? 이것이 상동. 상동 염색체다. 되죠? 상동. 쓰면 돼, 상동. <clears throat> 오늘 문제 이거 다 풀어야 돼. 다음에 이어서 어디 있어? 포인트, 포인터야, 포인터야. 어, 포인터 여기 있다. 일 번 문제. 자, 염색체 구조. A, B, C, D가 있다. A 뭐게? 이름. 어, 디엔에이. 얘가 디엔에이고. B, 너 이름 뭐니? 어, 히스톤 단백질. 오케이, 히스톤 단백질. C, 너 뭐니? 이것이 이름은 뉴클레오솜이고. 다음에 D, 전부 다. 얘 이름은 염색체가 돼. 다 E, 가운데? 이게 어디야? 가운데야? 어, 이 가운데. 얘는 이거 가운데 동원체. 이게 동원체. 가운데. 다음에 F, F는 이거 긴 거지? 긴 가다 이거. 이것이 이름이 염색 분체. 염색 분체, 염색 분체, 염분. 오케이? 봐, 중요한 거. 염색 분체의 경우는 이렇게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것이 아니고 이렇게 길게 잘라야 돼. 잘라 나오는 위아래 이거 한 가닥 긴 거. 이것이 하나가 곧 염색 분체다. 그래서 두 번, 이 번 자 관련인 거 고르죠. 첫 번째 유전물질과 단백질 구성. 뭐게? 히스톤 단백질. 응? 어, 보자, 이거 보자. 자, 주요 유전 물질 그리고 단백질 구성되어 있고, 다음 이 번 한 개체 가진 모든 유전자, 유전 정보. 이것이 이름, 이름 유전체. 그래서 이것이 니은 되고, 그럼 얘는 기역이다. 기역. 그죠? 기역. 디귿 생물의 형질을 결정한 유전 정보의 단, 어, 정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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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자, 일 번은 자, 유전물질과 단백질이 되어져 있는데 이것이 해봤자 염색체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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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보고. 삼 번은 자, 생물의 형질을 결정한 유전 정보의 단위. 이것이 유전자 기억하면 되고. 다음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두 가닥의 나선 구조. 이거 디엔에이, 디엔에이. 어, 이게 디엔에이 그 디귿, 디귿, 오케이, 디귿.
오케이, 됐나? 쓰면 돼요. 다음 넘어갔어. 다음 이 번 문제. 이 번, 이 번. 아니 미안. 삼 번 문제. 맞죠? 삼 번 문제. 자, 사람 염색체에 대한 설명. 첫 번째 거. 잠깐만. 뭐, 잠깐만. 삼 번 문제. 자, 여자의 체세포에는 상도 염색체 스물세 쌍 있어? 맞죠? 맞는 말? 동그라미. 여자니까 확실히 스물세 쌍 맞아. 이 번. 남자의 체세포의 핵상과 염색체 수는 이에서 사십육? 맞죠? 맞는 거? 됐나? 다음은요. 다음 디귿. 자, 여자의 성 염색체는 모두 어머니에서 온다. 여자는 뭐 엑스엑스지? X 두 개인데 하나는 아빠, 하나 엄마한테 물려받은 거다. 모두 아니야. X 됐나? 틀린 거. 된 거? 다음에 자, 사 번 문제. 사 번. 자, 그림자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관찰되는 염색체 나타난 거다. 기역, 니은 유전자 이거 뭐 어쩌라고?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보인다. 기역, 니은? 어 이거? 여기 기역, 니은. 오케이, 이거다 이거 맞죠? 이거 이거다. 아? 그죠? 했을 때 첫 번째 거 가나 유전자 구성 똑같냐? 똑같아? 똑같다. 왜? 복제니까. 염색 분지는 다, 다 똑같아. 상동은 똑같다고 보정 없다. 겉모습만 닮은 것 뿐이고 속에 있는 유전자 다 몰라. 되네? 두 번째, 기역은 기역이 대립 유전자는 니은이야? 아니, 뭐 복제, 복제! 대립은 우리가 상동에서 상동. 상동 아니니까 복제야 이거. X! 다음에 세 번째. 자, A는 세포 분열 시 방추사가 붙는 자리 맞죠? 맞는 거. 동원체. 다음 네 번째. 세포 분열 시 가와 나는 분리되어 서로 다른 딸세포 들어가는 맞죠? 맞네요. 오케이. 자, 지금입니다. 오 번, 오 번. 자, 상도 염색체에 있는 대립 유전자에 대한 설명. 첫 번째 거. 한 가지 형질 결정. 맞죠? 맞는 거. 대립해서 물론 우열 관계할 때 대립해서 한 가지 형질이 나오고 다른 것은 안 나오는 모습이야. 됐나? 어? 그죠? 두 번째. 자, 대립이 항상 항상 똑같은 거 아니다. X. 됐나요? 그죠? 세 번째. 자, 대립 유전자는 부모에서 하나씩 물려받아 맞죠? 맞는 거. 대립이니까 서로 두 개인가? 두 개가 서로 대립해. 하나는 아빠, 하나 엄마한테 물려받은 거. 됐나? 육 번. 빨리 해야 돼. 잘 보시오. 상동 있어 없어? 상동 있게 없게? 상동 있는 거 없는 거? 좀, 좀, 얘 크, 크, 확대, 확대, 커져라. 커져라, 커져라. 잘 봐. 중요하다, 중요하다. 육 번 문제. 어려운 거 아닌데 처음이니까 좀 생소하다고. 그래? 어, 이거 너무, 너무 크다.
육 번 문제. 상동 있어 없어? 가능. 상동 이게 없게? 없죠? 상동 없으면 N, E, N 어떤 거야? N. N이 얼마야? 몇 개? 네 개죠? 사. 사 쓰면 돼. 됐나? 넌 상동 있어 없어? 그죠? 상동? 상동. 됐나? 상동 있으면 몇 N?
예.
예. 몇 개 염색체가 있는 거? 염색체 개수 몇 개?
여덟.
세, 네 개, 네 개, 네 개. 그죠? 네 개. 복제된 건데 이거 염색 분체 두 개가 있는 거? 복제돼봤자 똑같이 하나야, 한 개야. 그래서 얘는 사 쓰면 돼. 됐나? 뭐 중요한 거? 자, 그 디엔에이가 복제되더라도 어? 염색체 수는 변화 없다. 하지만, 하지만 디엔에이 양, 디엔에이 상대량은 두 배로 돼. 중요. 됐나? 그래서 똑같은 염색체 개수가 있지만, 되나? 얘는 상동 없고 상동이 있어. 어? 얘는 같은 생물이라고 볼 수 없다. 아니, 서로, 서로 다른 생물. 되나? 핵상 썼죠? 썼고, 어? 염색체 수 다 썼다. 됐죠? 다, 다 쓴 거. 그래서 N, E, N, 사, 사. 됐죠? 쓰면 돼. 됐고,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대표적 구조 끝내야 돼, 이거 오늘. 끝내야 돼. 빨리빨리 보고 보고 일 번, 대표 일 번. 자, 염색체 구조다. 그죠? 잘 봐. 빨리빨리 보고신, 보고신. 자, A를 구성한 단위체. A가 뭔데? 디엔에이. 자, 디엔에이 기본 단위가 뭔데? 뉴클레오타이드. 됐나? 뭐지? 답은 뉴클레오타이드 쓰면 돼요. 얘가? 어? 그래서 A가 뭐라고? 디엔에이. 그래서 디엔에이 단위체 뭐라고? 뉴클레오타이드 쓰면 돼. 자, 이 번. 자, B에 대해서 B가 뭔데? B는 뉴클레오솜. 그죠? 뉴클레오솜에 대한 설명인데 첫 번째. B는 유전 물질인 어, 디엔에이. 어, 아, 디엔에이. 아이고, 딸맞네. 디엔에이, 디엔에이. 디엔에이가, 디엔에이가 이것을 감싸고 있어. 무엇을 감싸고 있어? 어, 히스톤 단백질. 그죠? 히스톤 단백질. 히스톤 단백질을 감싸고 있다. 단백질. 감싸고 있다. 그죠? 그래서 있는 구조를 뭐라고 한다고? 뉴클레오솜. 되십니까? 뉴클레오솜이란다. 뉴클레오솜. 된 거? 뉴클레오타이드는 디엔에이 그 기본 단위고, 나? 우리가 디엔에이랑 그리고 이제 히스톤 단백질 같이 붙어있는 그 덩어리 기본 단위, 그것이 이름이 뉴클레오솜 이렇게 말해. 됐고, 다음에 삼 번 문제. 좀 길다. 칠 번까지 있네. 자, 갑니다. 자, A가 뭐야? 얘는 디엔에이. 그러니까 디엔에이는 하나의 유전자가 들어있어? 아니야. 긴 만큼 여러 개 많어. 많다. X. 두 번째 거. B는 핵속의 관찰 맞죠? 해봤자 디엔에이니까 핵속으로. 동그라미. 다음 세 번째. C는 어? C 뭐야?
C 뭐니? 어, C가 이제 염색체 되나? 어? C는 분열의 세포에서 관찰 맞아? 분열하는 거 맞아? 분열 되나? 다 항상 보이는 거 아니야? 네 번째, C 하나에는 그 염색체 하나에는 한 생물 유전 정보 모두 저장되죠. 모두 아니다. X. 되네? 그 핵, 어, 핵 속에 있는 그 모든 염색체 되나? 그래서 C 하나 말고, 이미? 어? 하나의 세포 속에 있는 그 염색체 전부 다, 전부 다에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어떤 유전자 전부 다, 다 들어있는 거. 되나? 다섯 번째, D는 세포 분열 시 방추 D가 뭐야? D가 뭔데? D 뭐니? D 뭐야? 이름. C, 참치. 어, 동원체. 되나? 어? 어, 동원체 방체 붙는 거 맞아? 동그라미. 다음에 육 번 E와 F는 이거 뭐 E F 봐봐, 봐봐, 봐봐. 어떤 관계? 어? 어떤 관계? 얘는 뭐 복제. 상동 아니다. 상동 아니고 복제니까 얘는 그 이제 그 우리가 세포 분열할 때 디엔에이 복제할 때 이거 복제가 돼. 물려받고 한 그러니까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이렇게 물려받은 것은 아니야. 되니? 되나? X. 틀린 거. X. 네? 다음에 칠 번. 자, E와 F의 동일 위치에 있는 유전자는 서로 같을 수도 있고, 아니야. 다 똑같다. 다르면 안 돼. 되나? 복제한 거니까 달라. 아니, 항상 다 똑같다. X. 이거. 상동끼리는 다를 수가 있어. 하지만 복제한 것이 달라지면 안 돼. 네? 물론 돌연변이 할 때는 다르지만 그 돌연변이 무시하고 빨리빨리 해야 돼. 끝내야 돼. 옆에 거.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자, 잘 일 번. 잘 봐. 핵형 핵상인데 잘 보시오. 중요하다. 그림을 못하면 안 돼. 그림 잘 그려야 돼. 봐봐. 자, 가는 가, 예, 가는 상동 있게 없게. 상동 있어 없어? 딱 봐도 있죠? 상동, 상동, 상동. 상동 있으면 몇 N이야? 예. 이엔 쓰면 돼. 이엔 쓰면 되고. 써, 써. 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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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이고. 몇 개?
여섯,
여섯 개. 다음에 나는 몇 N?
이,
상동 있어 없어? 짝 없지? 짝 없으면 뭐야? 짝 없으면 상동 없는 거. N 되나? 되나? 몇 개 염색체가 있는 거? 세 개. 그래서 N이고 삼이야. 얘 몇 N?
이,
어, 상동? 상동, 상동 보이지? 상동? 어? 아무튼 상동. 근데 이 엔이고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
몇 N? N. 상동 없으면 N. 상동 있으면 이엔, 없으면 N. 몇 개? 세 개 쓰면 돼. 자, 문제 보자, 문제. 자, 얘는 서로 다른 종이라 했더니, 봐봐, 중요한 거 문제 읽어야 돼. 자, 서로 다른 종이다 보니까, 어? 됐나? 어? 그, 두, 아무튼 두 종이인데, 두 종이다 보니까 서로 간에 그 속에 들어가는 그 하나의 세포 속에 들어가는 염색체 수는 다 똑같은 보장 없다. 달라. 잘 보시오. 어? 근데 봐라, 이거 다 똑같네? 이엔 육이야. 얘도 이엔도 육이고, 또 이엔 육, 또 이엔도 육 대 모습이야. 근데 그것이 차이가 뭐냐면 염색체 개수가 다 똑같다 해서 똑같은 종 아니다. 그 염색체 그 속에 있는 유전자 다 똑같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염색체의 모습이 다르면 되나? 서로 간에 그 상동이 다를 거 같은데 그 염색체 모습이 다르면 얘는 다른 종 하면 돼. 되나? 자, 이거는 또, 또 똑같은 거 있을까 없을까? 같은 종 있을까 없을까? 딱 보니까 큰 거, 그러니까 파란 거? 없지. 큰 거 녹색 거 있어도. 됐나? 또 이거. 아이고 뭐야 이거, 정말 색깔이 되나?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애매하다. 그다음 이거 얘랑 얘 되나? 또 얘랑 있는데 뭐야 헷갈리게 이게. 아, 아니, 아 보자.
일곱 시에 뭐죠? 일곱 시에 누구죠?
그 생명
아, 누구지? 분명히?
윤호 윤호 윤호
네? 윤호요? 네.
총 세, 세 종류. 두 종에 총 세 종류. 그러니까 다르죠. 얘랑 상동이니까 얘랑 그 닮은 거 딱 봐도 없죠? 총 네 가지 세포니까 네 개에서 두 개는 같은 종이야. 됐나? 오케이? 그러니까 서로 닮은 거, 얘는 닮은 거 없어요. 별도. 됐나? 또 서로 상동인 거, 그러니까 서로 그 닮, 같은 종인 거 찾아야 돼. 또 보자, 봐봐, 봐봐. 잘 보시오. 얘를 보니까 이엔인데 닮았지? 상동. 닮았지? 상동. 얘는 어? 다르지? 이것이 뭐야? 성. 이것이 뭐야? 성. 어, 성. 나머지 건 상이다. 됐나? 그러면 아이고 매 무조건 얘는 큰 녹색 다 있어야 돼. 됐나? 근데 큰 거 녹색 없지? 별개, 별도, 별도, 별도. 그럼 나머지 이거 나하고 다, 나하고 나가 같은 생물에 대한 거다. 됐나? 나랑 봐봐. 라고 해봐. 큰 거 노란 거 있지? 노란 거. 다음에 조그만 거 녹색 있지? 어? 또 뭐야 이거? 파란 건데 크기 다르지? 이거 다르지? 얘는 큰데 얘 조그마잖아. 이게 뭐야 이게? 성. 성, 성. 오케이, 성이다. 성. 됐나? 되십니까?
오케이? 얘 종은 누가 성인지 몰라. 그래서 얘는 암컷. 암컷. 왜 그러면 전부 다 상동 다 됐으니까 얘는 X가 총 두 개인 거야. 그래서 암컷. 암컷이고 얘는 다르지? 아니, 되고, 되고 몰라. 모르고. 어, 총 이제 총 세 개의 이제 그 동물인데, 얘 별도 같은 거 별도.
근데 일가 있으면
예. 해가지고 해가지고 얘는 다르지? 성 달라. 얘는 엑스와이, 얘는 수, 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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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또 얘도 이제 하나의 개체에 대한 건데, 그니? 우리는 그 별도의 생물. 다시 하면 얘는 강아지, 고양이, 얘는 뭐 할까? 돼지? 어? 그런 거 느낌이 그런 그런 모습이야. 라고 할 때 보자. 하나의 그 생물체인데 다르니까 다르게 얘도 아마 수컷, 수컷, 수컷. 이렇게 수컷 하면 돼. 수컷. 그죠? 빨리빨리 빨리 시간 빨리빨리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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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고고싱. 일 번 문제. 핵산과 염색수는 이엔이고 육이다. 나부터 라의 핵산과 염색수 다 쓰면 돼. 다 쓴 거죠. 나 엔 삼, 다는 이엔 육, 라는 엔 삼 쓰면 돼. 됐죠? 다 쓴, 다 끝났고. 두 번째 거 A 세포 두 개. 어? A, 그러니까 똑같은 누구야? 나라. 됐니? 됐나? 오케이? 다음은 나라. 우리나라 좋은 나라. 다음에 빨리 삼 번 문제. 마지막 삼 번. 자, A는 암컷이냐? 나라. 수컷. 틀린 거야, X. 육 번째나? 육 번 번째. X. 두 번째. A와 C 성별 같냐? A야. C 누구니? 어, A와 B는 성별 성 다르, 다르대. 이것이 A야. A, 너 A다. A고. 수컷이니까 너가 뭐가 돼? B. 얘 B가 돼. B. 되네? 암컷이니까. 그럼 이것이 B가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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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C, C가 돼. C. C가 돼. C. 됐나? C, C가 된다. 라고 해서 보면은 그래서 A, C 성별 똑같다. 똑같다. 오케이? 수컷, 수컷. 됐나? 다음 세 번째 거. A, C 체세포 핵산과 염색수는 이엔에스 육으로 똑같냐? 어, 다 똑같다. 맞는 거 동그라미. 네 번째, B의 체세포의 염색, 아, B의 체세포의 상염색체 수는 사냐? 일단 봐라 이거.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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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이 육이야. 근데 암컷이고 총 여섯 개의 그 염색체에서 두 개가 성이야. 나머지 네 개가 상. 됐니? 맞는 거. 오케이. 다음에 다섯 번째, 기역은 성이냐? 기역. 여기서 이제 이거 이거. 얘 벌써 이것이 성이야. 이거 상. 이 상. 상, 상, 상. 그걸 다 했다.
이거 뭐지? 걔는 상. 그래서 틀린 거 X. 마지막 나이 염색 분체수분의 다이 염색체수. 아니 미안. 나이 염색 분체수. 아이 분의 다이 성 염색수. 다는 성 염색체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또 두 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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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두 개 맞고 두 개 맞고. 그다음에 다이 아니다 나이 나이 염색 분체수. 나이 염색 분체수 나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아 여섯 개. 여섯 개. 틀렸네. X. 오케이 X 하면 돼. 됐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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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